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으로 읽는 인문학입니다. 최근에 슬슬 취업을 준비하는 동생에게 이런 상담 요청을 받았어요. 돈은 많이 벌고 싶은데 정작 지원서를 쓰려고 하니까 뭘 하고 싶은지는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답했냐면요. 저도 그랬다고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원트와 라이크의 차이를 조금 생각해보면 어떠냐고 이야기해줬어요. 오늘 하루 인문학에서는 원트와 라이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원트와 라이크의 차이 느껴본 적 있나요? 원트는 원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순도 백 퍼센트의 원트는 내가 그걸 가지고 있지 못한 상태를 벗어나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반면에 라이크는 조금 다른 의미예요. 어떤 걸 가지느냐, 가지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과 같이 오래 가고 싶다, 오래 보고 싶다는 의미가 큽니다. 원트는 안 좋은 상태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욕망이, 라이크는 그것과 오래 함께하고 싶다는 시간적인 개념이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에겐 원트와 라이크 둘 중 하나가 없는 상황이 의외로 많은 거 아시나요? 라이크 없는 want, want 없는 라이크. 이런 현상은 우리가 원트와 라이크를 구분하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발생하는데요. 저도 이런 적이 있었어요. 취업 준비를 시작했을 무렵 저는 제 전공을 그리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요. 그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찾기보단 막연히 남들 정도만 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취업을 통해 월급을 받는 인생이 제 원트였다고나 할까요? 그런데 월급을 받으려면 일을 해야 하잖아요. 원트에만 몰입했던 저는 이 직무를 내가 좋아하는가와 같이 라이크를 생각해서 지원하기보단 무작정 지원서만 냈던 것 같아요. 라이크 없는 원트였던 거죠. 그때 단순히 직업을 가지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고 좋아하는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라이크를 만들지 못하고 원트만 계속 추구한다면 어떨까요? 문화 심리학자 김정훈 박사님은 오로지 인정받기 위해서 투쟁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해요. 이걸 인정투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사십 평짜리 집에 사는데 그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게 얼마 못 가요. 이 사람은 오십 평으로 이사를 가야 해요. 오십 평 집에 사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 하니까. 이렇게 끊임없이 비교 우위에 서 있어야 하는 거죠. 끊임없이 비교 우위에 서 있다는 건 그만큼 나는 즐거운 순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없으니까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즐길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야 하는데 남의 감탄에만 목매는 삶은 행복하기 힘든 거죠.
꽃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은 계절마다 바뀌는 꽃의 변화를 보며 감탄하잖아요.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은 가게마다 작은 맛의 차이에 감탄하는 것처럼 나의 미학적 경험이나 감탄을 만들어내는 것들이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이고 그게 바로 내 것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 나에게 충실한 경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소박하면서도 내 감정을 건드리는 경험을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책으로 간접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책 속의 다른 이의 경험을 읽고 그 경험에 대한 서술, 묘사에 집중하면서요. 나만 좋아하는 책의 구절이 있잖아요. 그런 걸 발견하면 이런 걸 내가 좋아하는 거구나 라는 걸 소소하게 느끼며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인문학에서는 풍경화를 그리며 원트와 라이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어요. 더 건강한 하루를 이어주는 인문학, 하루 인문학이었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교보생명 앱에서 하루 인문학을 만나보세요.